안녕하세요, 부활입니다. 미니발리라고 불리우는 투리비치, 인도네시아 바탐섬에 와 있습니다. 이쪽 방향은 싱가포르 해협입니다. 저쪽으로 가면은 남태평양 해협이겠죠. 인도네시아는 섬이 18,000개나 된답니다. 이야, 이야. 건물 모양이 인도네시아는 말레이시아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. 좀 일본틱한 그런 분위기도 있고 건물들이 그렇더라고요. 말레이시아하고 인도네시아는 언어가 같고 종족도 같다고 하는데 건물을 보니까 조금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음식도 좀 다릅니다. 음식도 이쪽은 향신료가 좀 적다고 하고 실제로 음식이 좀 다르더라고요. 음식이 좀 달라요. 찾게 갔습니다. 문화도 좀 다르답니다. 이야, 배가 들어온다. 배가 저쪽에 선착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우와, 배가 막 들어온다. 싱가포르에서 여기 바탐섬 요쪽 비치까지는 30분이랍니다. 30분. 어제 왔을 때는 1시간 걸렸는데 파도가 세가지고 그쪽은 돌아서 오는 바람에 이쪽은 30분 만에 온답니다. 파도가 잔잔해서. 저 뒤에 엄청나게 큰 배도 지나가네요. 와, 화물선 지나가는 속도 봐라. 이야, 저쪽 자동차를 실은 배 같은 배도 지나가고. 아, 여기까지 부활이었습니다.